많게는 열 살 이상 나이 들어 보일 수도 있겠죠. 바쁜 일상생활 속에서도 쉽게 부담 없이 받으실 수 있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팔자주름 치료는 무조건 필러를 맞는 게 정답이 아닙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의 피부를 동안 피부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리프업의원 대표원장 윤원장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처지고 주름이 생기면 자연스레 피부 고민이 많아지는데요. 화장품으로 열심히 관리를 하시더라도 세월의 흔적을 막기에는 좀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시술을 통해서 지금보다 훨씬 더 생기 있고 좋은 피부를 만들 수 있으니 오늘은 시술 받으면 열 살 어려지는 동안 피부 시술 베스트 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내 피부가 처지고 탄력이 없는 게 고민이시라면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의 피부를 동안 피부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동안 시술은요, 옆볼 볼륨 채우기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광대 아래쪽 지방이 빠지게 되면서 얼굴 볼륨이 꺼져 보이기 쉬운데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땅콩형 얼굴이라고 하죠. 이렇게 땅콩형 얼굴이 되면 얼굴이 되게 피곤해 보이고 인상이 싸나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 보이게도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옆볼의 볼륨을 채워주게 되면 얼굴이 전체적으로 리프팅 된 것처럼 갸름하게 좀 보일 수가 있고요. 더 젊고 건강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옆볼 볼륨 채울 때는 보통 히알루론산 필러나 콜라겐 필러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시술 시간이 좀 짧고 회복이 빨라서 바쁜 일상생활 속에서도 쉽게 부담 없이 받으실 수 있는 시술입니다. 옆볼이 라인이 정리가 되면서 갸름하게 되고 결국에는 내 쌓아놓은 인상이나 노안스러웠던 인상을 좀 동안스럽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볼륨 채우는 시술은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환자분들이 만족하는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흔히 가성비 시술이라고도 하죠. 두 번째 소개할 동안 시술은 목주름 시술입니다. 많은 분들이 얼굴 피부는 많이 신경을 쓰시지만 목 피부는 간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목주름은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이 눈에 띄게 돼요. 그래서 목주름이 이렇게 깊어지면은 아무리 얼굴이 젊어 보여도 전체적인 이미지가 나이 들어 보이기 때문에 목 관리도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목주름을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환자분들이 아셔야 할 게 목은 피부가 얇고 움직임이 많기 때문에 필러나 보톡스를 잘못 시술할 경우 성분이 피부 바깥으로 보일 수 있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전문가 충분한 상담을 하시고 목주름이 생기는 원인부터 파악하시고 목주름의 유형별로 치료를 하시는 병원을 가셔야 만족하시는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개할 동안 시술은요, 팔자주름 개선 시술입니다. 팔자주름은 웃을 때 눈에 띄는 주름으로서 나이가 들면 더 깊어지기 쉽습니다. 이 주름이 깊어지면 얼굴 전체가 나이가 들어 보이고 심지어 무표정인데도 인상이 어두워 보일 수 있어요. 많게는 열 살 이상 나이 들어 보일 수도 있겠죠. 이 팔자 치료 같은 경우에는 진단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대부분 한 가지 원인으로 생기는 경우는 드뭅니다.
그래서 먼저 깊어지는 원인을 분석을 하고 그에 따른 치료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사람마다 얼굴이 다르듯이 지방의 양, 피부 꺼짐의 정도, 처짐의 정도, 주름의 깊이 이런 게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팔자주름 치료는 무조건 필러를 맞는 게 정답이 아닙니다. 각 개개인의 상태에 맞춰서 진단을 내리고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네 번째로 소개할 동안 시술은요, 얼굴형 리프팅입니다. 얼굴형 리프팅은 나이가 들면서 처지면서 생기는 피부를 다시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시술로 얼굴 전반적으로 탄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시술받고 굉장히 젊어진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리프팅 시술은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저는 한 가지 치료만 하는 게 아니라 환자분 얼굴형과 피부 라인에 맞춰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방 유형 같은 경우에는 지방을 줄여주는 시술이 대표적으로 인모드나 슈링크, 보톡스 같은 시술을 이용해서 볼륨을 좀 줄여주고, 반면에 탄력이 부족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탄력을 증진시킬 수 있는 레이저를 각 지방마다 그리고 얼굴형마다 좀 다르게 적용을 해서 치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하게 꺼지거나 심하게 처져 있는 유형 같은 경우에는 처짐을 개선시킬 수 있는 리프팅 시술이나 또는 꺼져 있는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시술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얼굴 라인 리프팅이라 하더라도 어떤 분은 지방을 정리해주는 시술이 효과적이고 어떤 분은 볼륨을 채워주는 게 효과적이기 때문에 환자분의 얼굴형과 피부 상태를 전체적으로 고려해주는 곳에서 피부 시술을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친구들이 어떤 시술을 통해서 피부가 좋아졌다고 해서 여러분도 그 시술을 받으려고 하면 그 시술이 여러분한테는 안 맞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세심하게 얘기해주는 원장님에게 시술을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동안 시술은요, 입술 필러입니다. 입술은 얼굴에서 유일하게 색깔이 있기 때문에 가장 눈에 띄는 부위로 하나로서 입술의 볼륨과 모양에 따라서 인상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입술에 주름이 생기고 얇아지게 되면은 나이가 더 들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할 때 입술은 제이의 눈이라고 설명을 하거든요. 눈 수술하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달라 보이는 듯이 입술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그래서 입술의 주름이나 모양적인 부분을 교정을 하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밝고 활기차게 보이기 때문에 젊은 여성분들 뿐만 아니라 중년 여성분들까지도 굉장히 많이 찾아오시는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요, 각 얼굴에 맞는 비율과 모양이 있기 때문에 무작정 이 모양을 맞춰달라고 하거나 너무 과한 모양으로 시술을 받으시게 되면 오히려 부자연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시술 전 해당 부분에 대해서 원장님과 자세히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열 살 어려지는 동안 시술 베스트 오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저는 과거에 피부 때문에 대인기피증까지 왔던 사람으로서 피부는 단순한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감과 자존감과 직결되는 요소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피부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열 살 이상 어려지는 효과를 직접 경험하셔서 자신감이 생기고 밝고 긍정적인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피부를 치료하고 있지만 피부만 치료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피부가 안 좋고 자기만의 컴플렉스가 있다면 그 내면적인 자존감도 떨어지고 스트레스가 동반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내면의 아픔까지도 함께 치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 방문하시는 환자분들은 상담부터 시술까지 제가 전담을 하고 있고, 매뉴얼적으로 공장처럼 시술을 찍어내는 게 아니라 환자분들의 얼굴형, 피부 타입에 맞춰서 맞춤으로 일 대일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이 용량을 아끼지 않는 병원으로 소문이 나서 어디서 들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같은 시술을 받아도 맞춤형으로 하고 용량도 제한하지 않고 하니 효과가 더 좋다고 하셔서 입소문만으로도 방문을 정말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만약 지금 본인만의 컴플렉스로 힘드시다고 한다면 제가 여러분의 고민 해결해드리고 다시 자신감을 되찾고 밝아질 수 있도록 정말 진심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피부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리프업의원 대표원장 윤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